주안교회 다음 교육국에서 알려드립니다. 다음 교육국 모든 예배를 현장 예배로 전환합니다. 유월 오일 십이일까지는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를 병행하고 유월 십구일 주일부터 다음 교육국 예배는 현장 예배로만 드려집니다. 그럼 교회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앞에 광고 잘 봤나요? 오늘까지만 온라인 예배가 진행됩니다. 친구들 유월 십구일 다음 주부터는 오프라인 현장 예배로 예배가 드려지니 오프라인에 함께 모여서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도 이 자리에 예배하러 모였죠? 전도사님과 함께 가정예배 키트를 준비하고 예배 현수막을 설치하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친구들, 지금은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도 큰 목소리로 율동으로 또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요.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흐앙흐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슝! 슝슝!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엄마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친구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하나님 찬양해요. 예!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직접 만나지 못했지만 그 마음 가운데 직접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친구들에게 심겨주시는 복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 그리고 아직도 코로나 가운데 힘들어하는 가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 끝까지 지켜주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우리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말씀 잘 들었으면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말씀구호를 외쳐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이십사 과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빰빠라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안전하게 인도해 주셨어요. 이제 사이좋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나누어요. 네네, 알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대로 땅을 나누었어요. 사이좋게 살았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졌어요. 여호수아는 지난 일들을 생각해 보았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 주셨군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놀라운 일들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모이세요! 모두 모이세요! 네네, 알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세겜에 모였어요. 여러분, 제 말을 잘 듣고 마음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 기울여 여호수아의 말을 들었어요. 여호수아가 힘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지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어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네, 네, 알겠어요. 꼭 기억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기로 다짐했어요. 여호수아가 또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힘들게 살았던 일을 생각해 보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오게 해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맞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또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온 후 홍해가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았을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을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바다를 마른 땅처럼 만드셔서 우리가 걸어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항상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에 도착했던 때를 기억하며 말했어요. 여러분, 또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여리고성을 차지했던 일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여리고성에 도착했을 때 여러분은 두려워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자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크고 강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와! 하나님께서는 정말 약속대로 다 이루어 주셨어요. 여호수아가 힘차게 말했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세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세요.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여러분도 꼭 하나님만 섬기세요. 네, 네, 하나님만 섬길게요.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하나님께만 예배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만 섬겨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고 섬기면서 살아가요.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만 믿고 섬겨요. 아멘. 친구들, 친구들 가정과 친구들 하나님만 섬기는 유치부 친구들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짐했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봉헌 시간이에요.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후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오면서 헌금을 준비하였습니다. 준비한 친구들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현금이 사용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주안 유치부에서는 말씀왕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친구들, 일 학기 마지막 달인 유월 달이에요. 친구들, 마지막까지 암송하여 주안소통 밴드에 올려주세요. 칠월 달에 친구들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예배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친구들, 처음에 시작하면서 봤던 광고처럼 유월 십구일부터 현장 예배로 예배가 드려집니다. 친구들, 현장에 와서 함께 예배해요.
주안교회 다음 교육국에서 알려드립니다. 다음 교육국 모든 예배를 현장 예배로 전환합니다. 유월 오일 십이일까지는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를 병행하고 유월 십구일 주일부터 다음 교육국 예배는 현장 예배로만 드려집니다. 그럼 교회에서 만나요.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말씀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처럼 여호수아가 우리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했어요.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친구들 가정에서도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이 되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이제 다음 주부터는 현장 예배에서 만날 텐데요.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주안 유치부 베델실에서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